자, 탑더비 이벤트 이벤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월 십팔일부터 진행이 되고요. 그래서 삼월 십팔일부터 사월 이십이일 한 달하고 한 일주일 정도 더 합니다. 그래서 이 이벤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부사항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비 티켓 같은 경우는 챕터 일에서 교환하거나 구매를 하는 방식이고요. 아니면은 스킬 게임을 해가지고 사용을 하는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토티 티켓과 거의 비슷한 이벤트 참여 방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더비 토큰 같은 경우는 이제 챕터 일 상점에서 구매가 가능을 하고 각 클럽 포인트 교환에 사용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이 더비 티켓을 사용해서 뭐 더비 토큰을 뭐 사는 방식 이런 건 것 같아요. 그래서 더비 토큰을 열심히 모아서 여러분이 이제 이벤트에서 클럽 포인트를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뭐 인테르라든지 아니면 레알, 첼시, 밀란, 아틀레티코, 그리고 토트넘 이렇게 총 여섯 팀에서 여러분이 원하시는 팀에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쭉 이벤트를 잘 참여를 하시면은 선수 교환에서 각 클럽 레전드를 획득이 가능하고 더비 레전드 포인트 일곱 개를 모으면은 오진아 선수를 그냥 획득을 할 수가 있더라고. 근데 아마 무과금들은 힘들겠죠. 무과금들은 아예 불가능할 거예요. 무조건 현질이 들어가야 레전드 선수 오진아를 얻을 수 있도록 아마 그렇게 출시를 할 겁니다. 그래서 챕터 일 이벤트 화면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이 더비 토큰 상점이고요. 여기서는 사백오십 에프브이를 써가지고 더비 토큰 여덟 개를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는. 그리고 각 클럽 포인트 교환이 가능한데 총 여덟 개를 만약에 얻었다고 치면은 바꿨을 때 각 클럽 포인트 열여섯 개로 바꿀 수 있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토트넘을 선택을 하면 토트넘 포인트 열여섯 개를 얻을 수가 있고, 어, 더비 티켓 교환을 할 수가 있대요. 일 일 일 회 무료라고 합니다. 음... 하루에 티켓을 두 개 주네. 하루에 무료로 티켓을 두 개를 줍니다. 그래서 이 무료 티켓 두 개를 사용을 하면은 스킬 게임을 했다고 칠 때 총 스물네 개를 얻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하루에 클럽 포인트를 스물네 개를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현질 없이 순수하게 내가 하루에 다른 이벤트 다 제외하고 싹 다 제외하고 이것만 생각을 했을 때는 내가 하루에 저 티켓을 사용을 해서 포인트를 스물네 개 얻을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챕터 일에서 획득한 클럽 포인트로 클럽 현역 선수를 교환할 수 있습니다. 뭐 한다신, 뭐 돈나신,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 클럽 열한 명의 선수를 모두 교환할 경우 선수 교환에서 해당 클럽 레전드 선수를 추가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공지 내용 있죠. 옛날에 이제 토츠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상점에서 선수를 사와가지고 교환을 할 수가 있는 방식이었는데 그게 아예 불가능하도록 바뀌었습니다. 이제는 이제 챕터에서 열한 명을 모두 교환했을 때만 레전드 선수를 주는 것 같아요. 챕터에서 열한 명을 모두 교환한 경우만 이거를 추가로 획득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마 이 상점 표시 모양인 거 보니까 이게 상점 표시 모양인 거 보니까 이 레전드 선수들을 그냥 공짜로 다 남, 나머지를 다 얻으면 공짜로 주는 게 아니라 또 포인트가 들어가는 것 같아요. 요게 또 추가적으로 포인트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아이콘들이랑은 페이스온이 다르죠. 미니 페이스온이 다릅니다. 카드가 훨씬 더 좀 뭐라 해야 되지? 액션 씬에다가 해가지고 좀 느낌있게 카드들이 나오네요. 그리고 교환한다고 해서 열한 명 선수가 없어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TOTS 같은 경우는 우리가 TOTS 열한 명 선수를 넣어서 아이콘 한 명을 얻는 방식이었는데, 그게 아니라 열한 명 선수를 획득하면은 저 선수들을 또 얻을 기회를 주는 거지, 이 열한 명의 선수가 소진이 되지는 않는다고 해요. 그거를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클럽별 선수 명단과 교환 포인트 확인이 있는데 이것도 이제 여러분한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인터밀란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바스토니, 애슐리 영, 바렐라, 하키미가 나오고요. 마르티네스, 브로조비치, 데브레이가 나옵니다. 아르투르 비달, 슈크리니아르, 루카크, 한다노비치, 호돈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총 열한 명을 얻는다고 치면은 딱 무과금들은 이거 아이콘이 하나 딱 맞을 정도로 얻게 되는 수준이네요. 그러니까 무과금들은 이제 다른 이벤트까지 풀참을 잘 하면 이거를 하나를 무과금도 얻을 수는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무과금들은 이제 이벤트랑 지금 현재 보고 있는 더비 매치랑 뭐 추가로 하는 스페셜 혜택 이벤트들 그런 거를 잘 참여를 하면은 이 정도 한 명 정도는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칼라브리아, 토날리, 키에르, 밀란은 이렇게 되고요. 아마 이 팀에는 쓸만한 선수가 카카밖에 없을 것 같아. 자, 그리고 레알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페를랑 맨디가 나오고요. 비니시우스, 아센시오, 카르발, 모드리치, 카세미르, 바란. 그래서 쿠르투아, 크로스, 벤제마, 라모스까지 출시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낭, 로지, 트리피어, 펠릭스, 사비치, 펠레피, 코레아, 카라스코, 코케, 오블락, 요렌테, 수아레즈 정도가 출시가 되고요. 총 열한 명의 선수가 나오니까 정말 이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단위를 꿈꾸시는 분들한테는 이 열한 명의 선수가 가뭄의 단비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토레스가 출시가 됩니다. 토레스가 출시가 돼요. 자, 그 다음에 첼시 레전드가 없는 첼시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리스 제임스, 리디거, 맨디, 알론소. 이거 맨디 사진 그거 그대로 아니야? 킥오프 사진 그대로 아니야? 그리고 올리비에 지루, 메이슨 마운트, 조르지뉴, 베르너, 실바, 코바치치, 아스펠리쿠에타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 팀은 굴리트가 나오는데, 자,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굴리트가 씨엠으로 나와요. 제가 전에도 항상 만들어 말씀을 드렸지만 굴리트는 씨엠으로 나오면 참 좋았을 것 같다. 공격 가담도 좋고 수비 가담도 좋은데 씨에프로 나오니까 정말 애매한 것 같다고 여러분한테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씨엠으로 나와요. 드디어 씨엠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굴리트가 출시가 되니까요. 이것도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토레스, 지단, 카카, 아 카카도 괜찮겠다. 호돈. 지금까지 본 결과는 호돈, 카카, 굴리트 이 세 명이 제일 메리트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토트넘 보도록 할게요. 이제 마지막 팀이죠. 자, 토트넘 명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리에, 다이어, 시서코, 베르, <laughs> 베르바인, 자, 그리고 레길론, 은돔벨레, 호이비에르, 알데르베이럴트, 위거 요리스, 손흥민, 해리케인이 나옵니다. 그리고 해리케인이 나오고 호이비에르가 나옵니다. 호이비에르가 정말 아쉬웠던 게 앉아있는 카드였어가지고 품았을 때 그게 진짜 좀 아쉬웠는데 일어나는 액션씬으로 나와가지고 토트넘 팬들한테는 굉장히 기쁜 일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리스 같은 경우도 그랬고요. 알데르베이럴트는 피에스 이후로 조용했는데 백육으로 또 출시가 되니까 굉장히 기쁜 일이죠. 이건 또 킥오프 사진이랑 똑같네. 자, 그리고 이 팀의 레전드는 게리 리네커가 출시가 됩니다. 그리고 추가 출시 레전드 선수들입니다. 비에리, 반바스텐, 휴고 산체스, 베컴, 드로그바. 그리고 이제 여러분 중요한 거는 무과금 분들은 중요한 거는 여기서 한 명 얻을 수 있다는 게 제일 중요한 사실이겠고, 사실 뭐 그거보다 여러분한테 중요한 사실은 없으니까 이제 다 과금분들한테 중요한 거를 가르쳐 드릴게요. 현질하지 않고, 아 현질을 해서 이 친구들을 직접 진화를 시키는 게 아니라 그냥 오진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을 내줬습니다. 자, 여기서 확인을 해볼게요. 자, 레전드 선수들을 얻어가지고 코인으로 바꿀 수 있어요. 이 코인 한 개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코인 바꾼 걸로 뭘 하냐면, 자, 이 코인 바꾼 걸로 뭘 할 수 있냐면 총 일곱 번을 바꾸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오진한, 오진이 된 걸로 바꿀 수 있어. 드디어 이제 진화 같은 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안 받아도 됩니다. 과금 여러분. 진화 때문에 스트레스 받기 싫으신 과금분들한테는 정말 희소식이죠. 진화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게 얼마나 많은데 진화를 싫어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큰 이득인 것 같아요. 자, 탑더비 이십일 추가 정보입니다. 클럽 선수는 최대 조직력이 십사까지 적용이 되고 레전드 선수는 최대 조직력이 십육까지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하루에 일반 모드 한 판, 그리고 공격 모드 세 판, 매네모 세 판 하면은 더비 토큰을 다섯 개까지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더비 토큰을 추가로 얻을 수 있는 이벤트가 진행이 되는데 스태미나 구십 개를 갈아서 넣으면은 최대 우승했을 때 스무 개까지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요. 해잔데? 이 정도면 할맛나지. 이번 주 목요일부터 출시가 됩니다. 내일부터 출시가 돼요. 내일부터 출시가 되니까. 아니 근데 이거 잠깐만. 야, 총팀이 여섯 개잖아? 그러면 여섯 개를 다 뚫어도 이게 안 되는데? 일곱 개가? 만약에 내가 현질을 해서 다 뚫어도 하나를 더 추가적으로 사야 되네. 총 이걸 뭐냐, 저만큼을 사천오백 에프브이를 사십 번 사야 되는데 그러면은 현금가로 백팔십만 원이네? 어, 현금가로 백팔십만 원이네요. 백팔십만 원이면은 이 레전드 선수 여섯 명을 얻을 수가 있네요. 과금러들도 안 할 것 같은데요. <laughs> 반바스텐이 내일 나오거든요. 반바스텐이 여기 오버롤 백십으로 출시가 되고요. 파이널 선수들도 이렇게 백십에서 백십이로 계속 유지가 됩니다. 여러분 이거 참고하세요. 그래서 내일 점검이 몇 시에 끝나냐? 자, 내일 점검이 끝나는 거는 정오에 끝납니다. 그러니까 정오에만 일어나시면 돼요, 여러분. 아, 이거 안 보이는구나, 여러분한테. 내일 이거 정오에 끝나요, 이 패치가. 그러니까 여러분 이 이벤트를 칼같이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정오에만 일어나시면 됩니다. 정오 이전에 일어나셔봤자 별로 도움될 거 없으니까요. 정오에만 잘 일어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거 말고는 뭐 딱히 중요한 게 없어가지고요. 시즌 패스? 시즌 챌린지 이거 말씀하시는 건가?
이거는 별거 없는 것 같아요. 별도 구매 없이 레벨별 판수 달성 시 보상을 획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유, 여기서 또 이런 게 있네. 잠깐만, 프로패스는 에프브이를 통해 구매 가능하며 하루에 서른일곱 판 해야 된다고? 저런! 공모를 칠백오십 판 돌리면 된다는 것 같긴 한데 확실하진 않습니다. 그러면 이제 자동들이 넘쳐나겠네. 하루 최대 플레이 판수는 백 경기랍니다. 마음만 먹으면 사, 나흘 안에 끝낼 수 있네. <laughs> 마음만 먹으면 나흘 안에 끝낼 수 있네요. 아, 일 경험치당 칠 에프브이를 획득할 수 있는데 삼십 이상은 경험치를 구매할 수 없대. 이거 그냥 오토 돌리면 되잖아. 이 게임은 좋은 게 오토가 있으니까. 어 그냥 매니저 모드 돌려놓고 그냥 핸드폰이랑 거리, 사회적 거리두기 하면 되잖아. 알아서 하루에 백 경기 채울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이거를 보니까요, 제일 중요한 거는 이거 제일 끝에 있는 이 두 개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중간에 있는 이건 것 같습니다. 이거 한 프로패스 한 이천 에프브이 정도 할 것 같은데? 어, 딱 그 정도 가격이 맞을 것 같아. 이천 에프브이 정도.